경주에서 사십 도에 육박하는 이상 고온 현상이 한 달 가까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도 없고 팔월도 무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돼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영덕 유금사 삼 층 석탑에서 구 세기 금동여래 입상이 출토됐습니다. 형태가 온전하게 보존됐고 미적으로도 우수해 문화재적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포항시의회가 포항시 하수행정에 대해 행정사무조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일고 있는 하수 재이용 시설과 생물 반응조 개선 사업이 주요 쟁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 동해안은 사십 도에 육박하는 이상 고온 현상이 이달 들어서 계속 이어지면서 시민들이 큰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고온다습한 남서기류 때문으로 분석하는데 당분간 비 소식도 없어 언제까지 폭염이 지속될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껏 달구어진 아스팔트 위로 뜨거운 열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경주에는 벌써 한 달 가까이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낮에는 습하고 푹푹 찌는 장마철 무더위에 저녁이면 숨막히는 열대야까지 시민들도 지쳤습니다.
내 나이가 이마부터 살아도 이만큼 더울 때 없었어요. 처음이라요. 금년에는 말도 못해요.
여름철 폭염으로 유명했던 대구를 제치고 이제 경주가 전국 최고 기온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저희 지금 방금 도착했는데 대구에서 왔는데 지금 대구보다 더 많이 더운 것 같아요. 굉장히 지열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지금 바람도 너무 뜨겁고 어, 완전 뜨거워요. <laughs> 더워요.
경주 지역 낮 기온은 지난 십삼 일 관측 이래 칠십오 년 만에 가장 높은 삼십구 점 칠 도까지 올라갔고 올해 전국 최고 기온을 여섯 번이나 기록했습니다. 기상청은 평년의 경우 장마철엔 기온이 크게 떨어지는데 경북 동해안에 비다운 비가 내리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다 고온다습한 서풍과 남서풍의 영향으로 이상 고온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풍에서 남서풍의 바람이 자주 불어 들어와 포항, 경주에서 고온 현상이 자주 나타났고 상대적으로 맑은 날씨 속에 일사로 인한 고온이 지속되었습니다.
계속되는 폭염에 온열 환자도 전국적으로 사백육십육 명이 발생했고 지난해에 비해 십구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상청은 장마가 소멸되면 곧바로 팔월에도 칠월과 비슷한 무더위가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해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혁일입니다.
포항 영일만항 컨테이너 물동량이 처음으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포항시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영일만항의 컨테이너 처리량은 십사만여 티이유에서 구만 천여 티이유로 급감했고 지난해에도 구만 이백여 티이유로 전년보다 영 점 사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칠월 십구일 현재 오만 천여 티이유로 전년 동기보다 사 점 이 퍼센트 늘어 처음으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포항시는 베트남, 태국 항로 개설로 회복세를 보였고 내년에는 인입철도 개통으로 물동량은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가뭄 피해도 특별 재난지역 지정 대상에 포함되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시장은 경북시장 군수협의회 정기회의에서 가뭄에 따른 농작물 피해는 특별 재난지역 지정 요건에 해당하지 않아 올해처럼 광범위하게 피해가 발생해도 농민과 지자체만 부담을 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북시장 군수협의회는 농림축산식품부에 이 같은 내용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영덕 유금사에서 구 세기로 추정되는 국보급 금동 여래 입상이 발견됐습니다. 기존에 발견된 불상에 비해 매우 크고 형태가 온전하게 보존된 편이라 문화재로서의 가치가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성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살이 오른 네모진 모습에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얼굴, 양 어깨를 가리며 주름을 이루고 있는 법의까지. 몸에서 나는 빛을 표현한 거신 광배 부분은 사라졌지만 지금까지 발견된 여래 입상 가운데 가장 크고 잔존 상태가 온전합니다.
이번에 그 출토된 금동여래 입상은 그 크기 면이나 아니면 잔존 상태, 그다음 그 세부적인 그 어, 새김 이런 걸로 봐서는 어, 기존에 출토된 여래 입상보다는 그 가치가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불상이 발견된 곳은 칠 세기에 창건된 것으로 알려진 영덕의 유금사. 경내 보물 제육백칠십사 호인 삼 층 석탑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발견한 겁니다. 통일신라 시대의 유금사는 위에서부터 강당, 금당, 탑의 순서로 남북 대치를 보이는 산지가람 형태도 확인됐습니다. 같은 시기의 유물이 추가로 발굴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경주 지역 외에 건립된 팔, 구 세기 산지가람의 전모를 밝힐 수 있는 주요한 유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문화재연구원은 해체 보관 중인 삼 층 석탑의 원래 자리로 옮기는 작업과 더불어 현 조사 범위를 확대해 고대 사원 문화에 대한 정밀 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오는 구월 경주에서 대한민국 국제물주간 이천십칠과 제일 차 아시아 국제물주간 행사가 개최되는 가운데 성공 개최를 위한 다짐 행사가 오늘 경주 하이코에서 국토교통부와 한국수자원공사 등 다섯 개 기관 공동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한민국 국제물주간 행사를 홍보하게 될 서포터즈 발대식과 지속가능한 물관리를 위한 정책 토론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경주시는 오는 구월 열리는 국제물주간 행사에서 북청과 형산강의 수변도시 조성 사업을 소개하고 경주시가 자체 개발한 급속 수처리 기술의 우수성과 해외 수출 사례 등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포항시 하수처리장 생물 반응조 사업과 관련해 포항시의회가 본회의를 열고 조사 특위를 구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재이용시설에서 나오는 고농도 농축수 문제와 수백억 원이 들어갈 하수처리장 증설 사업이 바람직한지 철저한 조사가 예상됩니다. 장미뿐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시의회는 논란이 되고 있는 포항시의 하수 행정과 관련해 긴급 행정사무조사를 실시하기로 본회의를 통해 결정했습니다. 행정사무조사는 지난 이천십사 년 만들어진 포항시 하수 재이용시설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수재이용시설 농축수 처리와 관련하여 업무 처리의 적정 여부, 행정 절차 준수 여부에 대해서 법도 별도 조사를 실시하기 위함입니다.
특히 포항시가 하수 재이용시설을 통해 포스코와 동국산업의 공업 용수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지가 가장 큰 쟁점 사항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한 오염된 농축수 때문에 포항시 하수 처리장에 과부하가 걸린다는 의혹도 이번에 규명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이번 조사에서는 하수 재이용시설 위탁업체와 담당 공무원을 상대로 농축수 처리 과정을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또 다른 쟁점은 하수 처리장에 사백팔십억을 추가로 들여 생물 반응조를 증설하는 일이 포항시 주장처럼 시급한지 확인하는 겁니다. 포항시가 충분한 검토 없이 사업을 벌여 하수 처리 단가를 크게 높이고 시민 혈세를 낭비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할 필요성이 저는 없다. 충분한 저희들 하수 처리장을 가지고 있다.
시의회는 증설 사업의 근거 자료가 타당한지, 사업 추진 과정에서 절차를 준수했는지 여부도 전면 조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장미쁨입니다.
반핵 시민단체인 핵 재처리 실험 저지를 위한 삼십 킬로미터 연대는 논평을 통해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 가운데 중요한 고준위 핵폐기물 문제가 포함되지 않았다며 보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반핵단체는 새 정부의 국정과제에는 국민 안전을 위해 고준위 핵폐기물 처분 문제와 소듐 고성로 연구 폐기, 사용 후 핵연료 재활용 금지도 반드시 포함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오 년간 원전 주변 지역 주민에 대한 안전대책을 새롭게 마련하고 탈핵 에너지 전환 기본법도 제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는 미국 정부의 발표가 임박한 수입산 철강의 안보 영향 조사가 포스코 실적에 미칠 영향에 대해 제한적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포스코 관계자는 어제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미국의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 조사의 영향을 어떻게 보느냐는 질문에 포스코가 직접적으로 받는 영향은 상당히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미 작년 팔월 미국 정부의 반덤핑 상계관세 최종 판정으로 수출이 많이 줄었다면서 올해 상반기 기준 미국 수출량은 전체 수출의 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원먼스 페스티벌을 들어보셨나요? 칠월 한 달간 세계 곳곳에서 공연이 열리는 프로젝트인데요. 포항에서는 도심 외곽에 위치한 한 조각가의 작업실에서 열렸습니다. 김수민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소나무가 병풍처럼 둘러싸인 무대. 국내외 무대에서 활동 중인 유명 연주자의 선율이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옹기종기 앉은 관객들은 음악에 취하고 풍경에 도취되어 열대야를 잊습니다.
밤에 또 자연과 어우러지고 편안하게 그리고 관객하고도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작은 연주회가 열리는 곳은 포항 신관에 위치한 한 조각가의 작업실입니다. 작가는 이곳에서 팔 년째 연주회를 열고 있으며 삼 년 전부터는 원먼스 페스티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One Month Festival이라고 어, 전 세계에서 같이 한 달 동안 어, 이렇게 어디서든지 이렇게 같이 공연하는 그런 기획을 가진 그 프로그램이에요. 앞으로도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시작된 원먼스 페스티벌은 세계 삼십여 개 나라에서 사백여 개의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음악을 즐기자는 취지로 무대와 관람석의 구분을 없애고 모든 공연은 에스엔에스로 생중계됩니다. 이번 주말에는 이은희 초대 개인전이 경주 아트센터 갤러리 봉봉에서 이어지고 서창옥 작가의 그림 이야기전을 더케이호텔 경주갤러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수민입니다.
포항 성모병원이 보건복지부로부터 권역응급의료센터로 지정받았습니다. 성모병원은 포항을 비롯한 경주, 영덕, 울진, 울릉 지역 중증 응급 환자의 최종 진료를 담당하게 됩니다. 아울러 권역 내 재난 상황 발생 시 재난의료팀 활성화를 통한 재난의료 지원과 관내 응급의료 종사자 교육 등 다양한 활동도 펼칩니다. 특히 권역응급의료센터는 현재 응급의학과를 포함한 열두 명의 전문의가 배치돼 중증 응급 환자 내원 시 전문의에 의한 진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와 국립경주박물관은 오늘 경주박물관에서 학술교류와 공동연구, 전시에 협력하기로 하고 협약을 했습니다. 두 기관은 우선 올해 안에 경주 사천왕사지에서 출토된 녹유신장 벽전을 완전한 모습으로 복원해 전시하기로 했습니다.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는 녹유신장 벽전의 상부를, 국립경주박물관은 하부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또 오는 십일월 사적 제십육 호인 경주 월성과 관련한 전시를 공동으로 진행하는 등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경주가 삼십구 점 일 도까지 오르면서 전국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여름 경북 동해안 지역이 유독 덥고 또 비도 내리지 않는데요. 언제까지 더위가 이어질지 송예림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네, 올 들어 벌써 여섯 번째 경주가 전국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삼십구 점 일 도까지 올랐는데요. 포항도 삼십칠 점 팔 도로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로 무더웠습니다. 다행히 내일부터는 동풍의 영향으로 더위가 한풀 꺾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 울진이 이십육 도까지 내려가겠고요. 영덕과 포항도 이십구 도로 삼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다만 경주는 내륙 지역에 더 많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점차 하늘이 흐려지겠습니다. 울진에는 한때 비 소식도 있겠는데요. 경북 동해안 지역은 일요일과 월요일에 기다리던 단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 오후부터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경주가 삼십사 도, 그 밖의 지역 삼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 지역 내일 흐리겠는데요. 낮 기온은 울릉도와 독도 모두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동해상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해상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고요. 동해 남부 해상에서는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기온이 삼십 도를 밑돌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포스코는 포항과 광양제철소에서 안전실천 다짐대회와 재난대응훈련을 동시에 실시했습니다. 임직원들은 무재해 무사고를 실현하기 위해 안전실천 문화를 정착시키기로 결의하고 화재 발생과 염산 노출 상황을 가정해 인명대피와 진화, 화학사고 대응 훈련을 펼쳤습니다. 포항에 있는 중견 도장공사업체인 삼화피엔씨 손경호 대표이사가 건설의 날 기념식에서 은탑 산업훈장을 받았습니다. 손 대표는 사십삼 년간 한 우물을 판 도장업계의 산 역사이고 삼화피엔씨는 시공능력평가 경북 일 위, 전국 칠 위로 포스코 파이넥스 공장과 신고리 신한울 원전에 이어 아랍에미리트 원전 건설에도 참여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